그래서 오늘 할 거는 리캡이라고 지난 한 해 동안 좀 요약해서 보여주는 페이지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오늘 나온 게 이제 치지직이랑 스팀 오늘 한번 볼까 합니다. 특히나 이제 치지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타 서비스를 시작한 지 딱 1년 된 날이에요. 오늘이 12월 19일인데 딱 1년 전 12월 19일에 치지직이 베타 서비스를 시작한 날이기 때문에 치지직 서비스 1년 기념으로 또 리캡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치지직은 시청자에서의 리캡이 있고 치지직 스트리머의 리캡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치지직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스팀 리캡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치지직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치지직 2024 다시 보기, 올해 나의 기록 돌아보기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 클릭하면은 이제 리캡 페이지가 나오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시청자, 스트리머 이렇게 나눠질 수 있나 봐요. 그래서 일단 시청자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지직을 이제 1789시간에 봤다. 이것도 한번 계산 때려볼게요. 하루에 한 5시간 봤다. 1등은 소오름님 282시간, 그 다음에 2등은 도현님 273시간, 비슷하네. 3등이 한동수님 266시간, 4등이 이제 울프님 180시간, 5등이 노돌리님 82시간. 전 좀 골고루 봤네요. 약간 잡식이라서. 이번에는 이제 치지직 스트리머로서의 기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지직과 함께한 지 벌써 151일. 이거는 아마 방송한 일수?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본 레전드 라이브 top3. 무간도 1, 무간도 2가 2위 3위고 1위는 레드불 홈그라운드. 아, 이거 그 레드불 홈그라운드 APAC 예선, 아시아 쪽 예선 하는 게 있었는데 이게 아마 이벤트 대회이기도 하고 한국팀이 T1밖에 없었어가지고 그때 중계를 거의 다 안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아마 제가 유일하게 했었을 거예요, 치지직에서는. 이거는 제가 또 레드불 쪽 연락을 해가지고 중계해도 되냐 이렇게 허락받아가지고 한 거라서 그때 좀 많이 모이긴 했는데 이게 아마 최고 시청자는 아니고 누적일 거예요, 누적. 이게 2779명이 봤다가 아니라 그냥 들어갔다 나갔다. 그 다음에 시청자에게 훔쳐온 시간 412시간. 은근 있네? 그 다음에 시청자와 함께 쌓아온 채팅 4109개. 그 다음에 스트리밍을 함께 해주신 분 4789명. 이것도 아마 이것처럼 누적이지 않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스트리머로서의 기록을 한번 살펴봤고, 이렇게 해서 2024년 치지직 리캡을 한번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있죠. 이제 두 번째로 할 거, 2024년 스팀 돌아보기. 스팀을 제가 막 엄청 많이 하진 않았지만은 스팀도 한번 리캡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한 게임 8개, 그 중에 새로운 게임은 3개를 했네요. 이건 작년이랑 비교를 할 수가 있네. 그 다음에 최장 연속 플레이 20일, 하루도 빠짐없이 이제 20일 동안 했었다. 이제 플레이 비율은 내가 스팀에 쓴 시간 대비 비율인 것 같아가지고 제일 많이 썼던 거는 에임랩, 두 번째는 스타듀밸리, 세 번째는 이터널 리턴, 이렇게 top3가 이렇게 있네요. 가장 많이 플레이한 게임 에임랩. 그렇지. 14일 연속으로 플레이했네요. 이때가 아마 그거 같아요. 9월달이 많았었는데 9월 10월달이 이때가 아마 유튜브에 제가 매일매일 에임 연습 올렸을 때가 이때인 것 같거든요. 한 달 동안 뭐 에임 연습하면은 얼마나 실력이 올라갈까 이렇게 해가지고 컨텐츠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때가 좀 많았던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옛날에 2017년인가? 친구들이랑 같이 게임을 하려고 친구가 같이 하자 해가지고 스타듀밸리를 했다가 그러다가 7년 만에 스타듀밸리를 다시 했었거든요. 이때가 한동수님이라고 스트리머분이 계시는데 이제 한동수님이 스타듀밸리를 하는 걸 보고 나도 저거 좀 땡기는데 해가지고 모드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모드 깐 다음에 스타듀밸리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게 5월달부터 7월달까지 했네. 이거 꽤 많이 했었구나 내가. 이게 이제 스타듀밸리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하진 않고 일주일에 한 번씩 하다 보니까 좀 기간이 길었네요. 한 3달 동안 했네. 김토리님, 2024년에도 스팀 커뮤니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스팀도 알아보면서 2024년 한 해를 한번 이렇게 알아봤다. 한 해를 좀 이렇게 recap으로 돌아보면서 드는 생각은 시간이 빠르네요. 네. 그동안 좀 했었던 거 또 기억이 좀 새록새록 떠오르고 1년 동안 좀 했던 노력의 흔적들이 눈으로 보여지면서 이게 그러니까 기분도 약간 좀 이상하고 좀 1년 동안 열심히 했다. 예, 열심히 했다 이런 생각도 들고 벌써 2024년이 지나간다 생각하니까 시간이 참 빠르다 생각 들고 한번 그것도 볼까요? 리캡은 아닌데 한번 유튜브를 봅시다. 이제는 리캡은 아니고 유튜브는 이제 따로 이제 분석해가지고 하는 게 있어가지고 1월 1일부터 이제 12월 17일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2024년 동영상의 조회수는 19만 6,131회입니다. 이거는 이제 long-form이랑 그다음에 숏폼, 쇼츠 이것까지 다 포함한 조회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작년에 비해서 907%가 증가했습니다. 그 다음에 시청시간은 4,100시간. 이제 지난해랑 비교하면은 720%가 증가했다.
그런 다음에 구독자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대비 677% 증가했다. 지금 구독자가 265명 있는데 올해 233명이 있다는 거는 작년에 이제 32명이 있었다. 올해는 좀 유튜브에 좀 시간을 많이 쓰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방송보다는 유튜브 쪽으로 조금 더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기간 내 컨텐츠 보시면은 이거를 보면서 참 아리까리했죠. 유튜브 쪽은 이제 주로 발로란트나 아니면 롤 쪽으로, 그러니까 게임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었는데 top 10까지 보면은 게임 아닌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1위부터 보면은 조회수 3만 회가 나왔던 영상이 게임 영상이 아니라 그러니까 마우스 폴링 레이트 영상인데 이게 4000Hz가 이게 존니 많이 하면서 영상을 찍었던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유튜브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게 좀 많은 사랑을 받았었다. 3만 회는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었는데 좀 놀랐었고, 그 다음에 3위도 그거죠. 마우스 리뷰. 이것도 한 8600회가 나왔다. 이게 1위, 3위. 그런 다음에 치지직 설정. 이거는 치지직 베타 나오면서 제가 급하게 영상을 작업을 해가지고 올렸던 기억이 나는데, 보시면은 치지직 베타가 처음 서비스된 날짜가 12월 19일이거든요. 이 롱폼 영상은 베타 서비스 시작한 날에 올린 거고, 쇼츠는 그 다음 날에 올린 거거든요. 이게 5100회, 5200회가 나왔네요. 시청자층. 내 시청자가 시청하는 채널. 지난 28일간 두 채널을 정기적으로 이용한 시청자 수 순으로 결과가 정렬됩니다. 다 그거네요. 발로란트네요. 이분이랑 같은 채널이잖아요. 그 다음 텍스처님도 이제 발로란트 프로 선수고, 구독자 시청시간, 구독 안함 98.3%. 확실히 절망적이다. 이게 다른 분들 보면은 한 6대4, 7대3, 5대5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8대2도 아니고 9대1도 아니고 98대2라서 이렇게 보면은 또 생각하면은 이런 것도 또 피드백이 될 수가 있다. 그만큼 제 영상을 보시고 제 채널 구독할 것까지는 아닌 좀 덜 매력적이라고 판단을 하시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그 다음에 연령 및 성별 9대1. 확실히 남성분이 많이 보신다. 여성분들은 100명 중에 8명. 그 다음에 이제 연령별로 보면은 13세에서 17세가 9.1%, 18세부터 24세가 33.8%, 나이 25세에서 34세가 32%, 35세에서 44세가 15%, 만 35세 44세, 만 45세 54세. 여긴 아마 부모님 계정으로 보는 애들이 좀 많지 않나, 개인적으로.
여기까지가 유튜브 2024년을 한번 봤습니다. 원래는 좀 치지직이랑 그 스팀 쪽만 리캡 봐가지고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유튜브는 리캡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한 김에 그 분석 탭에 들어가지고 유튜브도 한번 살펴봤다는 거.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살펴봤습니다.